받을 돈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지금 사정이 어렵다라는 말만 반복하면서 계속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낯설지 않으시죠? 채권추심 어디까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받을 돈이 있는데 장기간 받지 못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법이 허용하는 채권추심의 단계별 방법을 실제 대응 흐름에 따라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업이든 투자든 또는 일상적인 지인 간 거래든 돈은 오고 갑니다. 그 돈을 돌려받을 권리를 채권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부동산처럼 고정된 게 아니라서 상대방의 지급 의사와 능력에 의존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신뢰가 기반이 됩니다. 하지만 한번 신뢰가 무너지면 감정적 갈등을 넘어서 법적 대응을 고민하게 되죠. 바로 그 시점에서 가장 온건한 방법부터 하나씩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아직 연락이 된다면 내용증명이 첫 번째 수단입니다. 내용증명은 단순한 협박 수단이 아니라 지금까지 기다려줬다, 더 이상 없다라는 법적 입장을 정중하게 고지하고 동시에 지금이라도 합의할 수 있다라는 태도를 보여주는 수단입니다. 내용증명만으로 상대가 전액 변제하는 일은 드물지만 적어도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명분을 확보하게 됩니다. 단 이미 수차례 문자나 전화로 같은 내용을 전달했었다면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증명에도 응답이 없거나 말을 아끼는 상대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때입니다. 다음 단계는 법원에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법적 절차에 착수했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급명령은 빠르고 간단한 절차입니다. 상대방이 이해하지 않으면 바로 확정되고 강제집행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해하면 정식 민사소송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쯤 되면 상황이 조금 더 무거워집니다. 상대방이 지금 돈을 주지 않을 명확한 의도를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 해볼 만한 것이 가압류입니다. 상대방의 부동산 예금 등에 대해서 가압류를 신청하면 상당한 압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외로 이 단계에서 연락이 오고 분할 상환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만약 소송에서 승소했는데도 끝나지 않았다면 그 다음 단계가 바로 강제집행입니다. 민사소송에서 승소하거나 지급명령이 확정되면 강제집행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데, 가장 먼저 신용조회로 상대방의 거래은행을 파악해서 계좌를 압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여 통장이나 사업용 계좌를 압류하면 그 자체만으로도 큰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강제경매, 보험금, 보증금, 주식, 차량 등의 재산도 강제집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신용조회로 충분하지 않다면 법원에 재산명시 신청을 해서 상대방이 자기가 가진 재산을 목록화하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재산 목록을 허위로 제출하면 형사처벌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근한 심리적 압박이 작용합니다. 재산 명시 신청으로도 부족하면 재산조회 신청으로 금융기관의 협조를 통해서 재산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상대방이 정말 아무 재산도 없을 때입니다. 상대방이 진짜로 재산이 없다면 어떨까요? 이럴 땐 상대방의 집이나 사업장 내 물건들을 대상으로 유체동산 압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매각보다는 심리적 압박을 위한 조치입니다. 그리고 판결 확정 후 육 개월이 지나도록 변제가 없을 때에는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을 통해서 신용거래 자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은행 대출이나 카드 사용에 제약이 생겨서 상대방의 경제활동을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대는 단순한 채무자가 아닙니다. 악의적으로 돈을 갚지 않거나 재산을 미리 빼돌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사해행위취소 소송을 통해서 은닉된 재산을 원상회복시키고 처음부터 사기 목적의 돈거래였다면 형사고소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변호사 업무를 하다 보면 이런 악성 채무자 혹은 사기꾼과 마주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악성 채무자는 처음부터 드러나는 경우는 드물고 단계별 대응을 차근히 밟아 나가다 보면 그들의 태도와 반응을 통해서 결국 그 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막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만 떼어도 다음 대응을 결정하기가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내용 증명부터 시작해보고 필요하다면 계좌이체 내역이나 대화 기록 등을 정리해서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받을 돈은 받는 것이 맞습니다. 그 말의 무게를 법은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채권추심은 신뢰가 무너진 상황에서 나를 지키는 수단입니다. 지금까지 정현영 변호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